안녕, 토토실입니다. 오늘은 익명님께서 스토어팜으로 구매해주신 6만원어치 랜덤박스 소개 영상이고요. 매미 대떡메모지 시리즈 원하셨고 인스, 여운양, 매미, 메모리 원하셔가지고 그렇게 맞춰서 넣어드렸습니다. 쿠폰을 이렇게 해서 2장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 한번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매미 랩핑지로 넣어드렸는데 요거는 선물로 들어가는 매미 자판기 랩핑지 한 세트, 요거 매미저스 랩핑지 한 세트에서 2세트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벤트로 이거 디테 한 통, 영수증, 그 다음에 매미 대떡메모지 시리즈 원하신다고 하셨길래 이거 매미 영수증 떡메모지 한 권, 베이킹 매미 한 권, 선생님 매미 한 권, 이거 화장품 매미 한 권, 이거 떡볶이 매미 한 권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으로 떡메모지로는 매미로 넣어드렸는데 이거는 다이어리 매미 떡메모지 한 권이랑 이거는 happy birthday 매미 떡메모지 한 권, 이거 수영장 매미 떡메모지 한 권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그 다음 인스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요거는 여운양 직업 시리즈 인스 한 세트, 요거 집순이 여운양 인스 한 세트, 요거 매미 인스 한 세트, 그리고 77 사이즈 도무송으로는 요거 수수 매미 복주머니 한 세트, 호박 바구니 한 세트, 메모리 화장품, 요거는 경찰 메모리, 피겨 메모리, 요거는 선장 메모리, 탐정 메모리까지 해서 이렇게 메모리들이 들어가게 되고요. 이렇게 세워주고 왔습니다. 계속해서 도무송 한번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여운양 좋아하신다고 하시길래 여운양 다 넣어드렸는데 이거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제가 지금 밤새 촬영 중이라서 이렇게 설명 안 하고 이렇게 놔드리도록 할게요. 여운양들도 생각보다 종류가 엄청 많아져가지고 여운양도 좋아하시는 분들이 구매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거 윰윰 언니 출처도 들어가게 되고, 그 다음에 수영장 매미, 이거 생일 파티 매미, 그리고 매미 먹거리 시리즈도 좋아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것도 한 세트씩 해서 넣어드렸고, 계속해서 매돌이랑 가위바위보 초콜릿, 이거 술 시리즈도 한 세트씩, 매미 식혜, 매봉, 매치스, 매문드 시리즈도 한 세트씩, 이거는 매니즈 시리즈 한 세트씩, 그 다음 매티 시리즈도 한 세트씩, 메이다 크림, 매미 타임까지 해서 이렇게까지 해서 6만원어치, 2배 12만원어치 구성 영상이고요. 지금부터는 선물 한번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게임기부터 이거 두근두근 통게임, 이거 해적 룰렛 한 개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 이제 마지막 주인공 몰랑 미니어처 지우개 한 개, 이거는 두더지 게임기, 이거 몰랑이 볼펜. 그 다음은 이제 제가 선물을 한번 준비를 해보았어요. 선물을 좀 꽤 많이 준비했고, 우선 핑크하님 출처 이거 매미 카레랑 매미 짜장, 이거는 컵케이크 시리즈 6만원어치 구매하셨는데 매미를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시리즈가 마침 있길래 넣어드렸고요.
그 다음에 불닭볶음면 중에서 이거 비빔면, 이거 튀김우동, 이거 불닭짜장까지 해서 이렇게 세 세트도 넣어드리고, 이거 이렇게 맵베로 시리즈 한 세트씩 해서 이렇게 구성해 선물로 넣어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들은 선물입니다. 네, 이렇게까지 해서 6만원어치 구매해주신 익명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먹거리 소개하고 빠르게 맞춰보도록 할게요. 아, 우선은 먹거리가 배송 갈 때 위에다가 차곡차곡 해서 들어갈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 그럼 모두 안녕!